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여 대한민국 정부가 야심차게 계획한 지역별 문화진흥을 위한 중장기 계획에 대해 더럽게 재미없네. 정책은 왜 늘 한결같이 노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나가는 댕댕이도 냥냥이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고 재미지게 알려드립니다. 딱 백이십 초만 빌려주세요.
Get ready.
It's 설명 타임! 너의 눈, 코, 입 모두 다르게 생겼음에도 주말에 뭐 하세요? 영화 볼 거예요. 쉬는 날엔 영화 보죠. 데이트할 땐 영화 보려고요. This is fact! 놀거리 이퀄 영화 및 공연 관람으로 대동단결한 국민들 덕분에 지난해 문화예술 관람률이 무려 헐 팔십 퍼센트를 넘었다는 사실! 한국서 천만 찍고 미국 아카데미까지 접수할 정도로 한국 영화가 잘 나간다지만 이건 좀... 그래서 국민들이 제대로 놀고 즐기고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든 정책이 바로 지역별 문화진흥을 위한 오 개년 중장기 계획. 말이 어렵다고요? 그러니까 지역별로 문화의 다양성과 개성을 살릴 수 있도록 문화 분권을, 쉽게 말해 문화 독립을 보장해준다는 것. 아, 이 나라님들은 다 이 계획이 있구나. 굳이 서울로 대도시로 나오지 않아도 춤, 미술, 연극, 요리, 음악 등 생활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생활문화센터가 내가 사는 동네 곳곳에 위치. 어디 이뿐 일이야? 찾아가는 문화 서비스인 도서관, 박물관, 배달광장, 직장 문화 배달까지 마음만 먹으면 내가 누릴 수 있는 지역문화 거리들은 너무너무 많다는 것. 이 지역별 문화진흥을 위한 오 개년 중장기 계획을 쉽게 줄인 한 단어가 있으니 문화도시. 도시의 특성에 맞게 고유한 문화를 만들어가는 문화도시 사업 덕에 부천, 원주, 청주는 개성 있는 축제도시로, 천안은 취향저격 네트워크의 도시로, 포항, 부산, 영도, 서귀포는 역사문화 콘텐츠의 도시로 우뚝! 지역문화를 살리는 것이 결국에는 대한민국 전체의 문화를 살리는 것이 된다는 말씀. 이상 백이십 초 설명 끝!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옆집 언니도 뒷집 삼촌도 온 국민이 다 함께 flex 할 수 있을 때까지 제이 차 지역문화진흥 기본계획이 함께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을 방문해주세요.